이 새벽에도 하나님 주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과거 한국교회에서는 이 거룩하다는 말을 교회에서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느냐, 혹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얼마나 많이 읽느냐라는 것으로 이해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하다는 말이 곧 얼마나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헌금을 얼마나 하며 봉사와 헌신을 했는지, 또 교회에서 프로그램에 얼마나 열심히 참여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로 이 거룩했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하십니까? 거룩한 인생의 삶을, 믿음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 가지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교회에서는 정말로 거룩하게 생활했던 성도들이 이 교회 밖에만 나가면 전혀 거룩하지 않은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직장과 가정에서 모습은 거룩함을 지키는 모습이십니까? 교회 안에서는 찬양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집사님이 직장에 나가면 화도 잘 내고 욕도 잘하고 술도 마시고, 또 교회에서 그렇게 봉사와 헌신을 하는 권사님이 운전대만 잡으면 화를 내고 가정에서는 자녀에게나 아내에게나 화를 내거나 업신여기고 소리친다면 과연 그 집사와 권사라는 직분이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직분이 될 수가 있을까요? 최근 저희 아이가 재밌게 하는 게임이 하나 있어서 따라해봤는데 거기에 앵그리몬이라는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캐릭터는 어떻게 상대방을 공격하냐고 하면은 얻어맞아서 화가 나면은 공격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계속 옆에서 앵그리몬 앵그리몬 그래서 왜 저런 얘기를 하냐고 했더니 화가 나면 날수록 더 강해지는 그런 캐릭터가 있더랍니다. 성도에게 있어 거룩하다는 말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과 구별되어져 있는 성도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과 구별되다라는 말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삶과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받아들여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집안일 하는 것도, 직장에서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것도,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또 직장에서 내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라는 소명을 가지고 믿음으로 감당해 나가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소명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에서든지 세상에서든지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지켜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거룩한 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령하다 그리고 영적이다라는 것에 대해 우리가 자꾸 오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무엇을 먹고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우리들이 살고 힘쓰는 것, 그것이 결국에는 곧 거룩하고 신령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한동안 장로님들이 싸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무슨 생각을 하셨냐고 하면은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우리 장로님들 토요일마다 새벽 설교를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설교 준비하기 힘든데 장로님들이 새벽 설교 준비하시기 쉬우실까요? 힘드시겠죠. 그런데 또 신기하게 장로님들이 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왜냐하면은 내가 옆에 있는 장로보다 더 멋진 설교를 해야지, 그런 이제 경쟁 의식이 붙게 되면서 어떠한 일이 벌어졌느냐, 이 장로님들이 새벽 예배도 빠지지 않기 시작하시고 그리고 자발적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설교를 하셔야 되니까요. 그리고 매일매일 무슨 생각을 하냐, 아, 이번 주 토요일 날 내가 설교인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막 머릿속에 고민이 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토요일마다 이제 새벽 설교를 하시다 보니까 조금씩 장로님들이 변하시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말씀을 읽기 시작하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처음에는 경쟁의 설교로 시작됐는데 이제는 자신의 삶의 설교가 다가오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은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변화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장로님들 먼저 말씀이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지혜로운 모습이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눌 것은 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디도와 그레데 교회에게 강조해서 가르치고자 했던 이 바울의 교훈은 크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회적인 관계, 또 하나는 사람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이 1절 말씀을 보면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면 순종하며, 순종하라는 말씀이 바로 법과 질서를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한 발 더 나아가서 내가 속한 사회 속에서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라고 말씀은 가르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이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관용하라. 즉 남의 잘못 따위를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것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덕이 되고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들이 이렇게 사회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거룩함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거룩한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다른 거룩함을 지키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시는 이 1절과 2절의 말씀을 정리하자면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속한 사회 속에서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모범 시민이 되어야 하고, 동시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관계에 평화와 화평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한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3절 말씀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가증스러운 자요 미련한 자였으나. 이 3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는가를 말씀해 줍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고 악한 자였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리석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가증스러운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나타납니까? 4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아멘. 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는 과거의 정욕과 행락의 종이었던 죄인이었던 삶을 청산하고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었으니 당연히 새로운 존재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에게 큰 선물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우리 안에 누가 찾아오셨다고요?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믿고 영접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럽고 죄인된 존재에서 다시금 씻음을 받고 새롭게 거듭나는 한량없는 그 은혜와 사랑의 선물을 받았다는 겁니다. 너무나 큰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기에 그 큰 사랑의 선물을 받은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답게, 즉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없이 살았던 죄악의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그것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에서 끝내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유업을 잇는 상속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6절 7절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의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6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성령을 어떻게 부어주셨다고요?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면은 영생의 소망을 따라 뭐가 되게 하셨다고요? 우리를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은 이미 구원의 은혜를 받은 그 순간부터 천국의 유업을 이어받은 상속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은 곧 천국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천국의 상속자가 되었으면 이제는 그에 합당한 천국의 상속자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성숙해져 나가야 하고 그리고 만들어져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호랑이의 새끼가 고양이처럼 야옹야옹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호랑이의 새끼는 호랑이처럼 어흥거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강아지가 야옹거리는 거 보신 적 없죠? 고양이가 멍멍하는 것을 보신 적이 없듯이 각자 자신의 모습에 주어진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이 동물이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삶의 목표와 목적에 맞춰진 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상속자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그 하나님의 상속자에 맞은 똑같은 동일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거룩한 옷으로 우리를 입혀주셨고 그에 마땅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지만 세상을 이기고 세상에 본받을 만한 믿음의 삶을 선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그 대단한 믿음을 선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거룩이란 그리스도인의 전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겠다는 것을 뜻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교회에만 계신 분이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그 어느 곳에든지 좌나 우나 앞이나 뒤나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모든 전 삶의 영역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있는 그곳이 어디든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합당한 존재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주신 그 놀라운 선물을 잘 간직하고 그 선물을 주신 그 옷을 입고 믿음을 담대하게 선포해 나가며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지 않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뭐 큰 건물 물려받은 게 더 좋으세요? 아니면은 뭐 수백 평 땅을 물려받는 게 좋으세요? 하나도 다 필요 없잖아요. 찬양에도 써있죠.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는 것처럼 땅도 팔고 집도 팔고 모든 것 팔아서 그 믿음을 지키겠다라는 그 고백처럼 우리들 주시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삶을 언제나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지켜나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